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오늘은 성능보다는 감성에 치우친 올미페 스쿼드로 구성이 가능하면서 어느 정도의 플레이까지 노려볼 만한 감성 위주의 스쿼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온라인의 감성 자체가 개인마다 지향하는 바가 다르기에 이 영상의 감성은 올미페 스쿼드를 기준으로 하며 최소 급여를 이백이십오 이상 채울 수 있는 스쿼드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짚고 넘어가겠지만 결코 성능과는 무관한 스쿼드들이며 최대한 포지션을 맞추는 선에서 구할 수 있는 시즌의 선수들로 스쿼드를 제작하였기에 대장급 팀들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먼저 벤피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쿼드들 자체가 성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미페 감성만을 따진 스쿼드이기에 이후 나올 스쿼드에 대해서도 성능을 따지는 것이 크게 의미가 있나 싶겠지만 그나마 네리스 정도 외에는 큰 약발 구멍이 없는 편이며 급여 자체도 균일하게 분배 가능해 굳이 성능도 고려한다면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스쿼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엔지 시즌과 에스피엘 시즌의 선수들의 성능이 나쁘지 않은 편이라 더욱 올미페 스쿼드를 활용하기 좋아진 팀이기도 하죠. 다음으로 리옹입니다. 리옹 역시 나름 올미페의 맛집으로 유명한 단일팀인데 투볼란치, 윙어의 약발 삼, 단신의 골키퍼 정도를 감수할 수 있다면 나름 실제 플레이 역시 가능할 만한 스쿼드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올미페에 이백삼십 급여를 맞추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피파 온라인에 이 정도의 선수풀을 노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마르세유입니다. 사실 키퍼의 미페를 신경 쓰지 않는다면 맨디를 활용해 급여 이백삼십을 모두 채우고 활용할 수 있는 팀이기도 하지만 성능보다는 미페를 우선으로 두었기에 로페스를 넣어둔 상태입니다. 포지션의 이탈 없이 모든 선수들을 정포지션에 활용할 수 있으며 성능 자체에 초점을 둔 팀이 아니기에 크게 의미는 없겠지만 나름 현역 케미까지도 받아갈 수 있는 현역 베이스의 마르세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일 선, 이 선에는 약발의 구멍이 없는 편이라 실사용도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레알 베티스입니다. 베티스 역시 아는 사람은 아는 올미페 단일팀으로 유명한 팀이기도 한데 아직까지는 이백삼십의 급여를 모두 쓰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나름 비주류 올미페 스쿼드에 이백이십오 정도의 급여를 투자할 수 있다는 것과 현역 케미를 챙겨갈 수 있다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웨스트햄입니다. 제가 비주류 스쿼드 영상을 통해 다뤄드린 적 있고 실제로 상위 랭커 유저분들 중에서는 보원, 야르몰렌코 정도만 링가드, 블라시치로 타협해서 직접 활용하는 유저분들도 종종 만나볼 수 있는 팀이기도 한데 나름 선수들의 약발 문제 정도를 제외하면 속력, 가속력, 슈팅 스탯에는 큰 문제가 없고 코어 스탯도 준수한 편이라 하드코어한 공식 경기를 즐기시는 유저분들이라면 해볼만한 가치가 충분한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스포르팅입니다. 상위 유저분들의 공식 경기에서도 종종 만나볼 수 있는 올미페로 유명한 팀이기도 합니다. 급여 이백삼십을 모두 채울 수 있고 체감 좋은 선수들이 많은 팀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포르투입니다. 실제로 올 은카로 구성해도 천억대로 구성할 수 있고 나름 일 선, 이 선의 약발도 무난하며 올미페 스쿼드를 구성해도 전체 선수의 퀄리티 자체가 나쁘지 않은 편이라 이십이 토츠 출시 초반 크게 각광받았던 팀이기도 합니다. 벤피카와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공식 경기를 즐기기에도 무난해서 굳이 성능을 따져본다면 벤피카와 함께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올미페 스쿼드가 아닐까 싶습니다.